안녕하십니까. 신인균의 국방TV 시큐리티 뉴스입니다. 자, 오늘도 아주 중요한 이 안보 소식, 정치 소식 같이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트럼프 대통령이 외국 정상이 부정선거 그리고 마약 등 범죄 혐의 이걸 뭉뚱그려서 부정선거까지 포함된 겁니다. 그 혐의로 체포작전에 나섰습니다. 현상금을 무려 5천만 달러를 걸었어요. 5천만 달러. 네, 엄청난 미국 역사상 가장 큰 현상금을 걸고 체포작전에 나섰는데 도대체 누군지, 어떤 상황인지, 그리고 그 다음 타자는 누구일지 보도록 하겠고, 자, 이재명 정부가 정말 이 눈에 보이는 게 없는 것 같습니다. 안하무인이다. 왜냐? 여론이 받쳐주니까. 그 여론이 어떻게 받쳐주죠? 언론들이 완전히 납작 엎드려서 부역하고 있고, 그들의 정적인 국민의 힘이 너무나 무기력하고 뭐 이러다 보니까 무슨 짓을 해도 여론의 역풍을 안 맞는 거예요. 그래서 정말 야, 어떻게 집권하자마자 두 달 만에 이럴 수가 있을까라는 생각이 들 정도의 과감한 행동을 하는데 보겠습니다. 첫 번째입니다. 보수는 부패로 망하고 진보는 분열로 망한다는 정치 격언이 있지만 우리나라에서는 그 말이 통하지 않는 것 같습니다. 한국 우파 정치권은 분열과 갈등으로 붕괴되고 있지만 좌파들은 권력을 잡았을 때 무소우리만치 진영을 정비하고 세를 결집하며 힘을 키우고 있습니다. 과거 김대중, 노무현, 문재인이 그랬고 이번에는 이재명이 그러고 있습니다. 이재명 정부가 오는 8월 15일 광복절 특별 사면 대상에 전 국민의 분노를 자아내게 했던 조국과 윤미향, 조희연 등을 포함한 것으로 알려졌다고 조선일보와 연합뉴스가 연이어 보도했습니다. 법무부 사면심사위원회는 8월 7일 정부 과천청사에서 회의를 열고 광복절 특별 사면 및 복권 대상자를 심사했는데요. 여기에는 입시 비리와 청와대 감찰 무마 등으로 전 국민의 분노를 사 문재인 정권의 몰락 신호탄이 되었던 조국이 포함되었습니다. 조국은 비례대표로 국회의원이 되었지만 징역 2년 실형이 확정된 후 의원직을 상실하고 수감돼 내년 12월 출소 예정이었는데요. 법무부는 입시 비리 혐의로 함께 수감된 조국의 아내 정경심과 이 범죄에 연루된 최강욱까지 사면 복권 대상에 포함시켰습니다. 법무부는 반일 선동과 위안부 할머니들에 대한 갈취, 후원금 횡령과 같은 반인륜적 범죄로 기소돼 징역 1년 6개월, 집행유예 3년을 받은 윤미향까지 사면 복권 대상에 넣었는데요. 윤미향은 민주당과 극좌 세력의 비호를 받으며 비례대표 의원 임기를 꽉 채웠고 대법원 확정 판결까지 무려 4년 2개월 동안 시간을 끌고 유죄를 받았음에도 지금도 혐의를 인정하거나 반성하는 태도를 전혀 보이지 않고 있습니다.
이는 국민적 공분을 샀던 인물이라도 자기 편이라면 살려주고 키워주는 좌파 진영의 후한무치함을 다시 한번 보여주는 것인데요. 정책 실패로 나라를 파산으로 내몰고 온갖 범죄로 국민들에게 직접적인 피해를 입히는 자들에게 진보라는 프레임을 씌워주고 지지하는 사람들, 진지하게 그 지능과 도덕성을 의심해봐야 할 것 같습니다. 네, 조국 그리고 윤미향. 조국은 뭐 지금 감옥에 간지 얼마 안 되는데, 그리고 집권 첫 광복절 두 달 만에 진행되는 사면에 주로 정치인들 사면은 잘 안 해요. 왜? 눈치 보이니까. 지금 이제 집권 초기는 요즘 뭐 그런 건 잘 없지만 특히 이 보수 정권이 들었을 때는 완전히 없고 그냥 허니문 기간 있지 않습니까? 여론이든 뭐든 조금 이렇게 워낙 그 언론에서 띄워주니까. 그래서 그 동력을 잃지 않기 위해서 이 정치인 사면을 잘 안 하는데 불과 두 달 만에 조국, 윤미향 이런 자들을 사면하겠다라고 합니다. 정말 기가 차죠. 자, 법무부 사면심사위 광복절 특사 명단에 조국, 조희연 포함되었다. 여기 위안부 피해자 후원금 횡령한 윤미향도 광복절 특사에 포함되었다. 이런 기사가 나왔고, 조국의 아내인 정경심이 직접 그 입시 비리 그 문서를 다 위조했으니까 그 정경심은 형이 좀 길죠. 그런데 정경심도 같은 건으로 해서 사면. 그리고 최강욱이 이제 변호사 할 때 그 인턴, 가짜 허위 인턴 적어줬지 않습니까? 그래서 최강욱도 같은 건이니까 사면. 이야, 기가 차죠. 그래서 조 대표는 자녀 인턴 확인서 허위 발급 등 입시 비리와 딸 조민 씨의 장학금 부정수수 혐의. 그러니까 부산대 의학전문대학원에서 장학금 명목으로 600만 원을 받은 혐의가 있죠. 그냥 뭐 장학금 어디 공부를 잘해야 장학금을 주는데 그냥 갖다 바친 거 아니겠습니까? 청와대 민정수석 취임 때 공직자 윤리법상 백지신탁 의무를 어기고 재산을 허위 신고한 혐의, 민정수석 재임 당시 유재수 전 부산시 경제부시장의 비위를 알고도 특별감찰반의 감찰을 중단케 한 혐의도 받았다. 라는 이런 조국의 범죄로 온 국민들이 들고 일어났었고 그로 인해서 분노를 했었는데 그걸 집권 두 달 만에 풀어주겠다. 사면해주겠다. 사면뿐만 아니고 만약에 복권까지 해주면 내년에 뭐 지방선거에 서울시장, 부산시장 나올 수 있죠. 네. 윤미향 부부, 정말 이 윤미향은 기가 찬 사람 아니겠습니까?
유명인 이 이용수 할머니가 이렇게 이야기하죠. 할머니들 팔아먹었다. 윤미향은 벌 받아야 된다. 이렇게 이야기하니까 지금 인사혁신처장으로 있는 최동석이가 뭐라고 했냐. 문정부 흠집을 내기 위한 개수작이다 라고 이 이용수 할머니를 향해서 막말을 퍼부었어요. 이런 자가 지금 인사혁신처장을 하고 있는 거죠. 자, 이런 거. 그래서 같은 편이면 무조건 감싸고 본다. 그리고 끝까지 끝까지 찾아내어서 무죄를 인정 안 하면 다 풀어준다. 그래서 지금 송영길도 주변에서는 자, 지금 이 판이니까 빨리 혐의 인정하고 지금 그 사면 막 열풍 불고 있으니까 사면 받자라고 하니까 송영길은 인정 안 한다. 예, 왜? 한명숙 이런 건이 있습니다. 한명숙은 분명히 뇌물로 받은 수표가 있었죠. 그 뇌물로 받은 수표를 동생 집사한테 줬죠. 뇌물로 받았고 그걸 증여했습니다. 그런 확실한 증거가 있는데도 불구하고 아직도 인정 안 하고 있어요. 데모는 억울하다 이러면서. 그래서 나중에 또 완전히 또 뭐 사법 다 장악하고 있으니까 다시 재심해서 무죄로 만들어줄 수도 있죠. 그러니 송영길은 자신의 미래를 위해서 나 인정 안 한다. 끝까지 뭐 이러고 있는 것은 아닌가라고 생각되는데 정말 끝까지 끝까지 챙겨준다라는 거예요. 그래서 아까 모두의 보수는 부패로 망하고 진보는 분열로 망한다. 이게 우리나라 격언이 아니고 프랑스 격언입니다. 그런데 이거 우리나라엔 통하지 않아요. 우리나라 보수는 분열로 망하죠. 지금 다 분열하고 있어요. 지금 이 판이 돼도 이런 거 정치 공세 안 하고 그냥 분열만 하고 지리멸렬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진보가 부패하죠. 왜? 돈을 너무 좋아하니까 우리나라 진보들은. 보수들은 그래도 야 이거 내가 받아서 좀 하고 양심에 좀 걸린 것도 있는데 진보는 그런 거 없이 그냥 뭐 무자비하게 받아버리죠. 자, 그런데 왜 이 국민의힘은 이런 사안에서 이렇게 무기력하냐. 송언석 지금 원내대표 겸 비대위원장이 청와대 강훈식과 텔레그램 했다는 거 아니겠습니까? 거기에 특별 사면 대상으로 정찬민, 홍문종, 심학봉 전 의원 명단 좀 포함시켜달라 딜 쳤다는 거 아니겠습니까? 그래서 대통령실은 자 이거 딜 받아주고 그 대신 이 조국 뭐 정경심 등등 이름 올릴 테니까 그때 좀 살살 해줘. 그냥 하는 폼만 좀 잡아줘. 이런 딜을 한 것은 아닌가라는 생각이 드는데 정말 기가 찹니다. 네, 그리고 왜 이렇게 이재명 정권이 정말 겁도 없이 두 달 만에 이런 행동을 할 수 있는가? 바로 이겁니다. 자, 여러분들 기억하시죠? 이명박 대통령 초기에 광우병. 그때 한미 FTA였어요. 관세 0%. 지금은 관세 15%도 뭐 잘했다. 근데 0% 그리고 대신 미국산 소고기 조금만 수입할 겁니다 라고 하니까 MB 아웃이다. 미친 소 너나 먹어라. 굴욕 외교, 외교 참사, 4대 외교 아웃. 누가 네 마음대로 합의하래. 하야해라. 미국 제국의 국민의 생존권을 넘기다니. 아니 관세 0% 하는데 미국보다 우리가 미국의 수출을 더 많이 하는데 관세 0%면 좋은 거 아니에요? 그래서 이렇게 난리가 나고 촛불 시위하고 막 하더니 지금은 관세 15% 합의했습니다. 그리고 3,500불 미국에 투자해야 되고 미국 소고기, 미국 농산물, 미국 차, 트럭 다 수입돼 해야 됩니다. 오, 15% 대단하십니다. 수고하셨어요. 국익을 챙겨주셨네. 미국 소고기 어쩔 수 없지. 미국 대통령이 너무 못한 걸 어떡해. 못된 걸 어떡해. 이 정도 줄 거고 막을 거면 잘 막은 거지. 이러고 있습니다. 이거 윤서인 작가라고 이렇게 웹툰 잘 그리는 이 우파 작가가 있어요. 그분이 그린 그림인데 너무 공감이 가서 제가 여러분들께 알려드리려고 이걸 퍼왔습니다. 윤서인 작가님 양해해 주시기 바랍니다. 네, 그렇지 않습니까? 아니 관세 0% 합의했더니 그걸 가지고 물러나라고 난리가 났더니, 그리고 소고기도 뭐 우리는 좀 어린 소만 가져오기로 합의를 했는데 지금은 이제 트럼프 대통령이 왜 소고기를 우리 미국인들은 아무거나 다 먹는데 니들은 왜 어린 소만 먹는다는 거야? 이렇게 해서 이제 소고기 시장 완전 개방되는 거예요. 그런데도 잘했다고 잘했다고 이러고 있습니다. 자, 그래서 이 정도면 이 사람들 지능이 문제일까? 아니면 그냥 이럴까? 그래서 이렇게 뭘 해도 지지도가 떨어지지 않고 또 반대파에서는 공세를 펼 수 있는 동력이 없으니까 겁도 없이 정말 초유의 집권 2달 만에 논란이 될 수 있는 사람들을 석방, 사면, 복권시키겠다라는 이야기가 나오는 겁니다. 이런 거 보면 국민의힘은 정말 없어져야 되는 정당이 아닌가. 다시 정계 개편해서 선명한 우파 정당이 필요하지 않을까라는 생각을 한 번 더 해봅니다. 두 번째입니다. 최근 세계 각국의 반미 정권들을 흔들기 시작한 트럼프 행정부가 남미의 핵심 반미 국가인 베네수엘라를 흔들기 시작했습니다. 미국이 부정선거와 마약 밀매 혐의로 기소한 베네수엘라 독재자 니콜라스 마두로에 대한 현상금을 대폭 인상했습니다. 현상금 규모가 커질수록 베네수엘라 내부의 쿠데타 가능성도 커질 것이라는 관측이 나오고 있습니다. 트럼프 행정부가 베네수엘라의 독재자 니콜라스 마두로 대통령의 체포로 이어지는 정보를 제공하거나 공언하는 사람에게 역사상 가장 큰 금액인 5천만 달러의 현상금을 걸었다고 팸 본디 미국 법무장관이 현지 시각 8월 7일 밝혔습니다. 본디 장관은 이날 영상 메시지를 통해 미국 법무부와 국무부는 니콜라스 마두로의 체포로 이어지는 정보를 제공하는 사람에게 미국 역사상 가장 큰 현상금인 5천만 달러를 지급하겠다라고 선언했습니다.
본디 장관은 그는 세계 최대의 마약 밀매상 중 한 명이고 우리 국가 안보에 위협이 되는 자라며 그는 태양의 카르텔이라는 코카인 밀매 조직을 이끌고 있고 20년 이상 수백 톤의 약물을 미국으로 밀수해 수억 달러를 벌어들였다라고 지적했습니다. 그는 또 마두로는 미국이 테러 조직으로 지정한 콜롬비아 혁명군과 손잡았고 베네수엘라의 갱단 트렌데 아라고, 멕시코 마약 조직 시날로아 카르텔과도 협력했다라고 지적하며 베네수엘라에서 마두로의 공포 통치는 계속되고 있지만 트럼프 대통령의 리더십 아래 마두로는 정의를 피할 수 없을 것이고 자신이 저지른 비열한 범죄에 대한 책임을 지게 될 것이라고 경고했습니다. 트럼프 대통령은 집권 이전부터 마두로를 베네수엘라의 대통령으로 인정하지 않았고 2기 집권 직후인 지난 1월에 24년 7월 부정선거를 저지른 혐의로 마두로를 체포를 위한 정보를 제공하거나 협력하는 사람에게 2,500만 달러의 현상금을 지급하겠다고 밝힌 바 있습니다. 트럼프 행정부의 이번 조치는 부정선거와 마약에 연관된 외국 지도자는 미국 법으로 처벌하겠다는 트럼프 대통령의 의지를 보여주는 첫 번째 행동인데요. 과연 이번 조치가 베네수엘라는 물론 비슷한 의혹을 받고 있는 다른 나라 정권들에게 어떤 영향을 미칠지 지켜봐야겠습니다. 네, 니콜라스 마두로, 정말 이 베네수엘라라는 부국을 나락으로 떨어뜨린 두 명 중에 한 명이죠. 첫 번째는 차베스, 그 다음에 마두로, 이렇게 이제 연이어 정권을 가지면서 완전히 베네수엘라를 망하게 만들었습니다. 그 마두로에 대해서 부정선거 그리고 마약 밀매 이런 혐의로 5천만 달러 상금을 걸었어요. 그걸 지금 이 팸 본디 미 법무장관이 발표를 하고 있는 영상입니다. 5천만 달러. 이 5천만 달러가 얼마나 크냐? 미국 역사상 가장 큰 현상금이다 이거예요. 트럼프 대통령은 원래 1,500만 달러였던 이 마두로에 대한 현상금, 그 1,500만 달러는 이 바이든 정부 때 걸었던 현상금이에요. 그걸 집권하자마자 부정선거 혐의로 2,500만 달러의 현상금을 걸었어요. 그리고 이제 지금 부정선거 플러스 마약 밀매, 마약 조직 뭐 쫙 아까 제가 설명을 드렸었죠. 낭독을 해드렸었죠. 그렇게 해서 중남미 전역의, 멕시코까지 포함한 중남미 전역의 마약 카르텔 중에 핵심 인사다. 그래서 그 마약이 미국으로 들어와서 미국인들을 지금 괴롭히고 있는 거다. 그래서 2,500만 달러에 대해서 5천만 달러를 이제 상금을 걸은 건데, 여러분들 잘 아시는 오사마 빈 라덴 9.11 테러 했던 그 주범이죠. 그 오사마 빈 라덴의 현상금이 2,500만 달러였습니다. 그리고 사담 후세인 이라크 대통령 2,500만 달러였어요. 그 2,500만 달러를 걸었더니 후세인이 이제 바그다드 버리고 자기 고향 마을로 도망가서 숨어 있었죠. 근데 고향 사람들이 2,500만 달러 상금 걸었더니 신고해서 결국 후세인 잡혀서 후세인은 사형당했죠. 그리고 오사마 빈 라덴은 사살당했죠. 근데 팸 본디 장관은 아마도 마두로를 잡으면 종신형이 처해질 것이다, 이렇게 이야기를 하고 있는데요. 자, 그러면 우리나라는 이 부정선거 의혹을 받고 있죠. 거기다 플러스 마약은 그러면 안전하냐? 아니죠. 자, 아시아 마약은 전부 한국으로 통하냐? 코카인 600kg 지금 이번 주에 잡았지 않습니까? 이번 주에 보도가 나왔지 않습니까? 그리고 지난 대선 기간 중에 강릉에서 코카인 2톤, 여기 600kg인데 여기는 2000kg. 어마어마하죠. 이걸 또 잡았지 않습니까? 그 우리가 잡았습니까? 아니죠. 미국 마약수사국이 우리에게 정보 줘서 잡아라 라고 해서 잡은 겁니다. 우리는 뭐 아무것도 모르고 있었고. 자, 이런 상황에서 추미애가 법무장관 할 때 이 검찰의 마약 수사 조직을 그냥 약화시켜 통폐합시켜 버렸죠. 그리고 이 정권이 야당일 때 마약 수사 특활, 특경비 전부 그냥 삭감시켜 버렸죠. 마약 수사 못하게 만들었어요. 황운하는 5년간 마약이 불과 5배 늘었다. 아니, 5배 늘은 거 이것도 엄청난 건데 전쟁 선포할 수준 아니다라고 지방경찰청장 출신이라는 자가 이따위 소리를 했어요. 그런데 지금은 그걸 뭐 훨씬 넘었죠. 서울에 가면 고등학생들도 마약 사기가 너무 쉽다는 거 아닙니까? 기가 차죠. 어떻게 하다가 대한민국 이렇게 됐습니까? 자, 그러면 이게 전부 다 중남미에서 출발해서 한국으로 온 배들인데, 그러면 미국이 봤을 때, 아, 중남미에, 즉 마두로와 관계된 이 마약 카르텔과 한국이 연계되어 있구나. 근데 한국의 현 정부가 이렇게 마약 조직들을 보호하는데 뭔가 의심을 가질 수 있는 정황들이 많다. 그러면 한국 정부에게도 이런 마두로와 같은 혐의할 수 있죠. 부정선거. 이거는 뭐 의혹을 미국이 당연히 가지고 있는 것이고 직접 이야기를 했고, 그리고 이제 마약도 마두로처럼 지금 의심받을 수 있는 정황이 이렇게 많고, 거기다가 우리 또 추가로 더 있죠. 미국과 유엔이 금지한 대북송금. 네, 이건 또 확실하게 실제적으로 대법원에서 판결까지 난 사안 아니겠습니까? 이 세 가지가 하나 더 있는 이런 대한민국을 미국은 다음 타자로 픽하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드는데요. 과연 만약에 한다면 현상금이 얼마나 걸릴 것인가? 여기는 뭐 현상금 필요 없겠죠. 네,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